AI만 믿다가 큰코 다친 미래의 인류. 그렇지만 GPT가 잘한 것도 있었는데 바로 크리스타나 로컨으로 터미네이터를 만들었다는 것. 그렇게 마음에 드는 건 모두 쉽게 얻을 수 있었던 최신 터미네이터와는 달리, 젊은 날 보디빌딩 대회에 나간다고 타령했었던 광기의 헬창 아놀드 형이 등장합니다. John 그러나 로이도 앞에선 내추럴도 어쩔 수 없는 법. 어쨌든 첫 여성형 터미네이터라는 화제는 좋았지만 아무래도 전작 터미네이터 빌런보다 약한 존재감에 아쉬운 평가를 받은 게 살짝 저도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스토스테론 마음껏 뿜어주는. 크리스타나 로컨의 매력은 일품 이었구요 오랫동안 먼지가 쌓인 동료 로봇의 귓바까지 파주는 세심한 테토녀 그와 반면 아빠 앞에서 딸을 어깨춤을 추게 하는 잔인한 아놀드 형 게다가 이 테토녀는 오징어 게임 영희의 무브먼트도 부드럽게 보여주죠. 뭐요? 어렸을 때 오시엔에서 할 때마다 현란한 초능력에 혹하고 알바 누나 때문에 자세 고쳐잡았었던 그 영화. Been? And I'll sign over a fair of any number 75. Well then, to our future.

어쨌든 어설프긴 해도 점점 히어로로 성장하는 이들이었죠. 그리고 이게 좀 먹혔는지 이 편에서도 어김없이 써먹었던 제작진 그리고 코피나도 예뻤던 알바 누나는 스뎅 같이 생겼지만 사실 재질은 은이었던 외계인까지 꼬셔버리는 미친 매력을 보여줬죠. There's always a choice. Why did you try to protect me? You remind me of her. You're back. 가끔씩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니는 전설의 짤이 있죠. What the hell are you doing? 보너스로 하나 더 보태자면 솔직히 근본 마블 역회 하면 떠오르는 배우. <웃음> <웃음> 어디 서나 바쁜 스칼렛 요한슨 원조 마블 떼부 자도, 반 하고. 원조 아이언맨 감독인 존 페브로도 그녀의 stay 매력에 go. 눈을 yeah. 못 뗐었죠. 다 그리고 원조 마블 로이더조차 반한 이 여자는 의외로 정도 많은 스파이였죠. Come uh -huh. 본인 단독 영화 블랙 위도우에서 그녀의 화려한 과거가 나오고, 심지어 동생도 나오기까지 했죠. Is that what we are? <웃음> <웃음> 결국 나타샤에게 합격 목걸이 받으며 <laughs> 새로운 블랙 위도우가 된 엘레나였죠. 아마도 이거 말하는 거겠죠? 새로운 블랙 위도우가 나왔지만 역시나 제 마음속 1등은 스칼렛 요한슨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이외에도 스칼렛 요한슨은 참 여러 작품을 했었죠 얼떨결에 밀매상 알바했다가 민식이 형도 보고 g to 가 e l i v e r t 초자연적 존재 루시가 된 스칼렛 누나. 그래서 자기를 이렇게 만든 민식이형한테 사이다 복수도 하고 전설적인 코인 짜이도 생성했었던 루시. 뭐 이렇게 해서 어찌어찌 뇌의 한개 끌어올리다가 신적인 존재가 되어가는 이야기인데 생각보다 이 영화 재밌었습니다. 이 여배우가 할리퀸 안 했으면 누가 있을까요? 한때는 초롱의 여친 이전, 조코 여친이 이 구역 대가리 꽃밭이었죠. 그렇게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수어사이드 스커트는 죽어서 할리퀸을 남겼었죠 뭔가 이 능력자들 사이에서 야구백맹이로 뭔 도움이 될까 싶었지만 할리퀸이 나와야 관객들이 보고 오니 티켓 파워는 누구보다 쎘다 봅니다. 지금은 조커의 조가 아니고 조롱의 조가 된 자레드의 조커와 그래도 귀여운 러브라인에선 보였었던 할리퀸이었죠. 저는 처음에 어바웃 타임 영화를 보며 와이 배우는 누구지 했었는데요. Who is my

Got it. Come in. But over the last month I've fallen completely in love with you. I just wondered whether by any chance you might share my feelings. Try me on the last night. See what happens then, shall we? Big lesson number one. All the time travel in the world can't make someone love you. Bye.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 유행어이기도 하지만 남주, 여주 모두 선남선녀였던 게 저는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진짜 레이첼 바이스는 이때 정말 전성기라고 볼수 있는 미모였죠. 미이라 2편에선 전갈이 된 드웨인 존슨 형이 메인 빌런으로 나왔죠. 그리고 여전히 한미모하는 레이체 바이스가 나오고 1편에서 아낙수나 무새였던 이모티브 그녀가 2편에서 드디어 등장했죠. 어쨌든 이렇게 미이라도 만나고 악마도 만났었던 레이첼 바이스. 그렇게 죽은 쌍둥이 동생이 말한 사람을 찾아가는 안젤라였고, 이 누나는 또 잘생긴 남자랑 호흡을 맞추게 되죠. 잘생긴 사람이 얘기해주는 옛날 약적 이야기도 듣고 Who knows? Maybe just for the fun of it. No telling. Oh, so it's fun. I don't believe in the devil. But you should. He believes in you. What is that? 멋진 퍼포먼스도 보니. what were those things demons i really believe she wouldn't commit suicide never in a million years God. I... How is this possible? 어느덧 솔깃해서 갑자기 지옥 급행 열차를 타게 된 안젤라. 제반젤린 릴리가 자신의 대중에게 각인시킨 작품 Excuse me. 전설의 로스트가 있죠 그렇지만 이걸로 하도 요구해먹어서 그런지 호빗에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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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관계가 없어야만 출연하겠다고 전제까지 밝힌 릴리 에나글이 회에도 은근히 재밌게 봤었던 리얼 스틸에서 휴잭맨과도 호흡을 맞췄었던 릴리였죠. MCU까지 is that Hank, Good morning, Hank. How close is he? He still can't shrink a live subject. I think I found a guy. Who? In the right hands, the relationship between man and suit is symbiotic on a dime. So your size always suits your needs. 결국 엄마 따라 말벌이 된 그녀. I take it you didn't have that tech available for me. <laughs>